아니, 그러니까 확진자가 왜
다 우리 동네에서. 다 저희 근처예요, 심지어.
조만간 뉴스차가 오지 않을까?
뭐? 뉴스, 뉴스. 오, 나 뉴스차 보고 싶었는데. 좋은 소식으로 보면 좋겠는데.
홍진아?
네.
해석해봐요.
그러나 반대하는 사람들은 전자 투표 시스템이 전통적인 종이 투표보다 덜 안전하다고 주장한다.
덜 안전하다라고?
라고 주장한다.
자, 좀 많지?
네.
알아. 잘할 거야.
근데 원래 9개면 항상 하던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어머, 여기 뭐야?
자, 전치사. Without이 전치사야. 여기에 paper record가 명사예요. Without이 전치사라는 건 알고 있어야 돼, 일단.
네.
자, voting data가 주어고 could potentially be lost인데 이렇게 쭉 길어 보여도 이게 지금 동사예요.
네?
우리가 could가 조동사라고 배웠지.
네.
뒤에 보면 어떻게 생겼어? 오늘 배운 거잖아. 보이지?
네.
이게 무슨 태야? 이게 수동태야.
수동.
알았지? 수동태. 이 수동태가 왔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얘가 완전한 문장이다 라는 뜻이에요. Potentially 뜻이 뭐였어?
잠재적으로. 가능성 있게.
자, 그럼 여기서 without은 이렇게 써봐. 만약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없다면, 그럼 뭐가 없다면? 종이 기록이 없다면, 종이 기록이 없다면, voting data가 뭐겠어요? 투표 데이터예요. 투표 데이터가 뭐 할 수 있다?
Could be lost인데 be lost는 분실되다야. 그럼 잠재적으로 분실될 수 있다까지 된 거지.
이,
잠재적으로는 분실될 수 있다. 다시 한번, 뭐가 없이는, 뭐가 없다면?
만약 종이 기록이 없다면
만약 종이 기록이 없다면
종이 기록이 없다면 투표 데이터가 분실될 수도 있다.
잠재적
그지? 잠재적으로 분실될 수도 있다까지 한 거야.
무슨 뜻이지?
여기 컴마까지가 지금 무슨 문장 같다고 했어요?
완전
그래서 선한 거야. 앞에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왔어. 그리고 나서 컴마가 찍혔고 ing가 등장한 거야. 이렇게. 뭐야?
네.
이렇게 완전한 문장으로 컴마가 찍힌 다음에 ing가 붙었죠?
네.
이걸 우리가 이 부분을 분사구문이라고 불러요.
아,
이 부분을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데 문법은 나중에 좀 자세히 할 거고 우리가 볼 건 뭐냐면 이렇게 생긴 애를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 그 해석이 세 가지예요. 방법이. 동시동작일 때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뭐 하면서, 연속 동작은 그리고 뭐뭐 하다. 결과일 때는 그 결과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그 다음에 make it much more difficult를 썼는데, 자, 여기 구조 잘 보자. 이게 5형식 동사야. 그 다음에 it이 왔죠? More difficult 왔는데 이 difficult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온 형용사야. 그리고 오늘 배운 건데 지금 make it difficult를 잘 봐봐. 아까 내가 이런 거 박스 치라고 했잖아. 기억해보면 make it difficult 그 다음 뒤에 보면 to부정사가 이렇게 온 거예요. 뭐야? 아까 우리가 이렇게 생긴 부분을 뭐라고 내가 불렀지? 이게 뭐라고 it이?
아,
가목적어. 얘는
진짜.
배웠잖아. 오늘 배운 거야. 근데 difficult 앞에 뭐가 붙었냐면 much more difficult가 왔죠.
네.
이 more가 비교급이야. more. 이게 비교급인데 얘 왜 왔냐?
훨씬.
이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여기 써있지? 비교급 강조. 그래서 해석은 훨씬 더 뭐뭐하다. 훨씬 더 뭐뭐하다. 훨씬 더 뭐뭐하다. 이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much, still, even, far, a lot.
Even far a lot.
얘네들이 바로 비교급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뭐뭐하다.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to determine이 아까 우리가 했지만 진짜 목적어 자리라고 했죠? 이게 무슨 it이야, 그럼? 가목적어 it이었어. 우리 진짜 목적어에서 어떻게 하자고 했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을 뭔지 몰라도 뭐뭐 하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어렵게
어렵게 만든다.
만든다.
됐지? 해석은 그리고 뭐뭐 한다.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럼 해석해보자. 여기까지 먼저. 뭐가 없다면?
만약 종이
종이 기록이 없으면, 종이 기록이 없다면 투표 데이터는 잠재적으로 분실될 수 있고 또 뭐 하는 것을 to determine the true results.
분실.
한 election 뜻이 뭐였어? election
Election.
선거.
선거.
그지?
네.
선거의 true result, 진짜 결과. 선거의 진짜 결과를 determine은 알아내다도 있고 결정하다.
알아내다. 결정하다.
결정하다도 있고 알아내다도 두 가지야. 그 두 가지. 알아내다, 결정하다. 여기서는 알아내다로 해석하자.
네.
알아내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든다.
어렵게 만든다. 훨씬 더 어렵게 만든다. 그리고 얘가 준동사의 목적어예요. 진짜 결과. 이 문장이 좀 어려울 거야. 해석하기 쉬운 문장이 아니야. 자, 다시 한번. Without paper record. 그리고 뭐가 없다면?
만약 종이 기록이 없다면
종이 기록이 없다면 해봐.
투표 데이터가 잠재적으로 분실될 수 선거의 진짜 결과를 알아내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 수
수 있고 알아내는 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다 이랬대. 어렵게 만들 수 있다. 어렵게 만든다 이랬대.
만든다.
다 적었어요?
네.
오케이, 여기까지.
노트 필기죠.
노트 필기 숙제해 오시고 잠깐 쉬었다가 우리 문법.
마타이 미친다.
이게 또 잘렸대.
제가.